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집합의 연산 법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집합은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. 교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연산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써 있는 값과 뒤에 써 있는 값을 교환해도 결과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확인을 해보면 A 합집합 B는 A를 먼저 빗금 긋고 B를 나중에 빗금 그었을 때 빗금이 한 번 이상 그어진 부분을 의미하므로 이 부분입니다. B 합집합 A도 B를 먼저 빗금을 긋고 A를 나중에 빗금을 그었을 때 빗금이 한 번 이상 그어진 부분이므로 이 부분. 그래서 결과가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교집합도 마찬가지로 A 교집합 B, 즉 A를 먼저 빗금 긋고 B를 나중에 빗금 그었을 때 두 번 빗금 그어진 부분. B 교집합 A, B를 먼저 빗금 긋고 A를 나중에 빗금 그었을 때 빗금이 두 번 그어진 부분이 일치하기 때문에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집합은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하여 결합법칙이 성립합니다. 결합법칙이 성립한다는 것은 세 개의 값을 연산할 때 앞에 두 개를 결합시킨 후에 연산을 하든 뒤에 두 개를 결합시켜서 연산을 하든 결과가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따라서 결합법칙이 성립하는 연산은 가로를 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앞에 걸 먼저 묶어서 계산을 하든 뒤에 걸 먼저 묶어서 계산을 하든 결과가 같기 때문에 계산을 하는 사람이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결정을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. 결합법칙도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벤 다이어그램에 표시를 해보면 합집합이라고 하는 연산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부분을 먼저 빗금 긋도록 하겠습니다. A 합집합 B는 여기에 해당되지요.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집합을 빗금을 그었을 때 합집합을 구하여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빗금을 그은 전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합집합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가 A지요? A를 먼저 빗금 긋고 뒤에 집합은 B 합집합 C이므로 B 합집합 C를 나중에 빗금을 긋습니다. 합집합을 구하는 것이므로 빗금이 한 번 이상 그어진 부분, 즉 이 부분이 되어 앞에와 같은 결과가 얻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이 성립합니다. 교집합도 마찬가지로 이 교집합이라고 하는 연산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A 교집합 B를 먼저 빗금 긋고 뒤에 C를 나중에 빗금을 긋습니다.
교집합이므로 빗금이 두 번 그어진 부분, 이 부분이 해당이 되겠지요. 뒷부분도 교집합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집합 A를 먼저 빗금 긋고 B 교집합 C를 빗금을 그었을 때 빗금이 두 번 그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입니다. 역시 결과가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. 이 식도 성립함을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분배 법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실수에서 분배 법칙에 의하여 A 곱하기 가로 열고 B 플러스 C가 A 곱하기 B 플러스 A 곱하기 C가 되는 것처럼 집합에서도 A 교집합 가로 열고 B 합집합 C가 A 교집합 B 합집합 A 교집합 C가 성립합니다. 한편 실수에서는 곱하기와 더하기가 연산에 합쳐져 있을 때 곱하기를 먼저 계산하고 더하기를 나중에 계산한다 라고 하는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괄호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, 집합에서는 교집합과 합집합이 섞어져 있을 때 교집합을 먼저 계산해야 된다라고 하는 규칙이 없으므로 여기와 여기에 괄호를 쳐줘야 합니다. 그리고 실수에서는 이 자리에 더하기를 쓰고 이 자리에 곱하기를 썼을 때에는 분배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집합에서는 교집합 대신에 합집합을 쓰고 합집합 대신에 교집합을 썼을 때에도 분배 법칙이 성립합니다. A 합집합 B, A 합집합 C를 써주고 여기 요 연산을 가운데 써주면 되겠지요. 또한 실수에서 A라고 하는 공통인수로 묶어서 인수분해 하듯이 집합의 연산에서도 A 교집합이라고 하는 공통 부분을 묶어주고 남은 부분을 가로 안에 쓰면 이 식이 이렇게 바꿔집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로 A 합집합을 공통으로 묶어주고 가로 안에 남은 B 교집합 C를 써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바꿔집니다. 분배 법칙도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벤 다이어그램에 표시를 해보면 교집합이라고 하는 연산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집합을 먼저 빗금을 긋고 뒤에 있는 집합을 빗금을 긋습니다. B 합집합 C는 이 부분에 해당이 되지요. 교집합이므로 빗금이 두 번 그어진 부분, 즉 이 부분이 해당이 됩니다. 이 부분도 나타내보면 합집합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가 A 교집합 B입니다. A 교집합 B에 빗금을 긋고 A 교집합 C에 빗금을 그어서 합집합이기 때문에 빗금이 한 번 이상 그어진 부분, 이 부분이 되겠지요? 결과가 같기 때문에 이 식이 성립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식도 보면 앞에 있는 식 합집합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집합의 빗금을 먼저 긋고 뒤에 있는 집합 B교집합 C의 빗금을 그어 합집합이니까 빗금이 그어져 있는 전체를 의미합니다. 여기지요? 그리고 이 부분 교집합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부분 A 합집합 B를 빗금을 긋습니다. 그리고 뒤에 있는 부분 A 합집합 C를 빗금을 긋습니다. 교집합을 찾는 것이므로 빗금이 두 번 그어진 부분에 해당이 되겠지요. 다 표시하고 보니 결과가 역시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집합에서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한 교환법칙, 결합법칙, 분배법칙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교환법칙은 집합의 위치를 바꿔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걸 의미하고, 결합법칙은 앞에 걸 먼저 결합시켜서 계산하나 뒤에 걸 먼저 게, 결합시켜서 계산하나 결과가 같다. 즉 가로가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분배법칙은 가로 안과 밖에 연산이 다르게 주어졌을 때 이것이 결합법칙과 차이점이지요. 결합법칙은 가로 안과 밖의 연산이 같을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. 이럴 때 A 교집합을 B와 C에 분배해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